월급 끊긴 날부터 시작된 추락, 육십 대 은퇴자들의 숨겨진 이야기. 서론 누구나 알고 있지만 막상 닥치면 너무 낯선 현실. 은퇴라는 건 참 이상한 지점이에요. 회사에서는 늘 훌륭한 마무리라는 말로 축하를 해주고 지인들은 이제 여유 좀 누리겠다라며 부러워하죠. 그런데 정작 당사자 마음속에서는 아주 조용하게, 하지만 정확하게 딱 하고 무언가 끊어지는 소리가 들립니다. 바로 월급이 끊기는 순간이에요. 돈을 많이 벌었든 적게 벌었든 매달 일정한 수입이 들어온다는 사실은 사람을 묘하게 안정시키거든요. 근데 그게 사라지면 갑자기 물가가 다르게 보이고 작은 지출에도 예민해지고 시간이 남는 게 아니라 불안이 남습니다. 많은 육십 대 은퇴자들이 나만 이런가? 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거의 모두가 같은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문제는 이 감정이 티가 안 난다는 것이에요. 겉으로 보기엔 다들 잘 지내는 것 같지만 뒤로는 돈, 건강, 인간관계 때문에 조용히 흔들리는 경우가 훨씬 많죠. 그래서 오늘은 그 은퇴 이후에 숨겨진 이야기들, 그리고 거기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들을 실제와 비슷한 사례들을 곁들여 편하게 들려드릴게요. 본론 월급이 끊기면 비로소 시작되는 진짜 삶. 일. 돈보다 더 무서운 건 방향성 상실. 은퇴를 하면 가장 먼저 부딪히는 건 돈이 아니라 할 일의 부재예요. 사람은 하루에 해야 할 일이 사라지면 금방 늙습니다. 규칙적인 시간표가 없어지면 체력이 먼저 무너지고요. 그렇다고 막연하게 뭐라도 해볼까? 라고 하면 잘 안 돼요. 왜냐면 육십 대는 에너지가 완전히 없는 나이는 아니지만 새로운 걸 무작정 시작하기엔 위험을 잘 알게 된 나이라서 움직임이 더 조심스러워지거든요. 그래서 은퇴 전에 정해진 자리를 잃은 나로 살아갈 연습이 필요합니다. 취미든 봉사든 작은 경제활동이든 자리를 하나씩 다시 만들어야 해요. 사례 일. 월급은 끊겼는데 나는 그대로였다. 새로운 역할 찾기 실패 사례. 김정수 육십오 씨는 평생 회사에서 팀장으로 일했어요. 퇴직 후엔 내가 뭐라도 하면 잘하지 않겠나? 라는 생각이 있었지만 막상 시장에 나와보니 모든 게 낯설고 자신감도 떨어졌다고 합니다. 한 번은 작은 프로젝트 아르바이트에 지원했는데 삼십 대 관리자에게 면접에서 이 일은 속도가 중요해서라는 말을 듣고 괜히 자존심이 상해 바로 포기했죠. 그 이후로 시도조차 하지 않았고 집에만 있다 보니 부부간 대화도 줄고 잠도 자꾸 깨고 기운도 없어져 병원에서는 우울 초기라고 진단받았어요.
김 씨는 결국 지역 노인복지관에서 진행하는 재취업 프로그램을 천천히 시작했습니다. 그곳에서 또래들과 의견을 나누고 굳이 직업이 아니더라도 해야 하는 일을 맡게 되면서 다시 활력을 찾았죠. 교훈 역할이 사라지면 사람도 금방 흐려진다. 월급이 아니라 자리를 다시 만드는 게 우선이다. 이. 돈은 계획 없이 쓰면 십 년은 순식간이다. 우리가 흔히 말하죠. 육십부터 구십까지 삼십 년인데 이걸 뭘로 버티지? 대부분의 은퇴자는 연금을 제외하면 실제로 쓸 수 있는 돈이 생각보다 적습니다. 게다가 은퇴 초반에는 시간이 많아서 소비가 오히려 늘어요. 여행도 가고 사보고 싶었던 걸 사보고 아이 손주 도와주고 그러다 보면 자기도 모르게 자산이 줄어드는 속도가 빨라지죠. 문제는 지출 패턴이 육십오 세까지와 완전히 달라지는데 그 기준을 안 바꾸면 돈이 새어나가는 걸 못 느낀다는 것입니다. 사례 이. 나는 절대 그렇게 안 할 줄 알았다. 은퇴 자산 고갈 위기 사례. 박영희 육십이 씨는 신중하고 알뜰한 사람이었어요. 남편과 함께 삼억 정도의 금융자산을 가지고 종신보험, 연금도 나름 준비했다고 생각했죠. 하지만 은퇴 후 이 년 동안 여행, 취미, 가족 지원 등으로 예상보다 이 배 가까운 돈을 쓰게 된 거예요. 특히 지금 아니면 언제 해보겠어? 라는 말로 스스로를 설득하며 소비를 합리화했습니다. 문제는 건강이 좋아서 구십 세까지 살 확률이 높은데 지출 패턴이 계속 유지되면 십 년 안에 자산이 바닥날 수 있다는 신호를 받은 겁니다. 박 씨는 은퇴 금융 상담을 통해 지금 생활비를 월 이십 퍼센트 줄이고 큰 지출은 연 이 회까지만 허용하며 나머지는 연금 위주로 소비를 조정했어요. 이후 오 년간 자산이 안정적으로 유지되었다고 합니다. 교훈 은퇴 직후의 지출 관리가 칠천팔십 대 삶을 결정한다. 삼. 관계가 끊기면 건강도 무너진다. 은퇴 후 가장 무섭게 찾아오는 문제는 사실 외로움입니다. 직장에서 자연스럽게 만났던 사람들과 거리가 생기고 자녀들도 각자의 삶이 있다 보니 말할 사람이 없다는 느낌이 커지죠. 고립되면 건강도 빠르게 나빠집니다. 몸도 굳고 생각도 반복적이 되고 작은 스트레스에도 반응이 과해져요. 사례 삼. 사람을 잃으니 나도 무너졌다. 사회적 고립의 위험. 최명호 육십칠 씨는 은퇴 후 일 년 동안 친구 모임에도 안 나가고 집에서 티비만 봤어요. 괜히 나가면 한물간 사람처럼 보일까 하는 마음 때문이었죠. 처음엔 편했는데 어느 순간부터 목소리를 낼 일이 없어지니 말투도 굳고 감정 표현도 줄었습니다. 그렇게 여덟 개월쯤 지나 청력이 떨어지고 부정맥이 생겨 병원에 갔는데 의사는 놀랍게도 활동량과 사회적 자극 부족이 원인 중 하나라고 했어요. 그 말을 듣고 최 씨는 지역 커뮤니티 센터에서 기초 체력 운동 글쓰기 모임에 참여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억지로 나갔지만 사람들과 이야기 나누는 것만으로도 얼굴빛이 달라졌어요. 건강도 점차 회복되었고 지금은 그때 안 나갔으면 큰일 날 뻔했다고 말합니다. 교훈 사회적 관계는 은퇴 후 사치가 아니라 필요한 약이다. 결론, 은퇴 이후의 삶은 준비보다 태도가 더 중요하다. 은퇴는 끝이 아니라 다른 방식의 시작입니다. 월급은 끊기지만 관계 역할 시간은 새롭게 다시 만들 수 있어요. 은퇴 후 잘 사는 사람들의 공통점을 보면 단순합니다. 자리를 잃으면 스스로 새 자리를 만든다. 작은 일 작은 활동이라도 시작함. 돈을 쓰는 기준을 은퇴 후에 맞춰 재설정한다. 사람을 향해 움직인다. 모임 취미 봉사 가벼운 일거리. 두려워도 시도한다. 새로운 배움, 새로운 인간관계, 새로운 역할. 사실 은퇴자들에게 필요한 건 거창한 계획이 아닙니다. 내일 뭘 해볼까? 를 스스로 정하는 힘, 그 작은 움직임 하나예요. 월급이 끊긴 날부터 추락이 시작되는 게 아니라 그날부터 진짜 내 삶을 다시 설계하는 시간이 시작되는 것인지도 모릅니다.